그 수입보다는 지출이 작네.
그런데 왜냐면 이제 이때까지 회원이 아니 정회원이 아닌 사람이 돈을 이제 이, 삼십만 원씩 내준 사람이 많고 작년에는 협찬금이 많이 들어왔어요. 쭉 보면 나오겠지만 뭐 정미경 씨나 뭐 여럿이 뭐 이거 많이 들었거든. 처음에 저 분홍이도 회비를 좀 많이 내고 여기도 작년에 한 삼십만 원 냈고 또 올해 십만 원 또 들어, 들어왔더라고.
팔백만 원에서 오백 얼마 그래도 이백구십만 원이고 작년에 벌어진 걸 얘기한 거야. 작년에
늘어났, 늘어났어.
작년에 작, 작년에 이제
아, 여기, 여기 요만큼 늘어났다.
늘어났다.
우리 회의하고 나서 작년에.
전체 자금은
그런데 이제, 이제, 이제 이야기는, 저, 이정환 그 회장님 이야기는, 이래, 이래 남았는데,
음.
음.
또 올린다. 뭐, 이 근거는 없잖아.
요, 아니,
올린다.
아니 지금 안 남았어요. 지금 안 남은 게 이백오십만 원이 오백구십만 원인데 지출이 지금 이, 이 식비가 나가야 돼.
이백구십만
지금 이백오십만 원 현금만 오십만 원 걸어놨거든요. 그런 거 했고.
아, 여기
요 행사비가 안, 포함이 안 됐다는 게
행사비가 포함이 안
오늘
그 행사비, 행사비 대가 얼마 정도?
행사비 요 이십오만 원.
말고
아, 이백오십만 원 주고. 그러면
자, 그러면은
적자라 이 말이야. 니 말은 적자라 이 말이야.
아니,
적자지 지금.
적자 같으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.
아니, 이백오십만 원을 주면은 뭐, 그, 자, 잘 살았네, 그죠?
이백오십.
일 년 장사 수입 지출이 잘 좋은 잘 살았단 말이야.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볼 때는, 어, 어, 그래.
협찬금이
내가 볼 때는
협찬금 아니면은 이거 풀어나올 수 없어.
아, 원래, 원래 회비료 가지고는 모든 개가 그 이루어지지 못한다.
네.
내갖고는.
회장이든 총무든 뭐 행사의 협찬금이든 그걸 가지고 운영이 되는 것이지.
아니 하는데.
회비, 정규 회비를 가지고는 그 해외 충당을 못해요.
아 근데 못 못하는 건 못하는 게. 근데 우리가 사실 삼만 원은 너무 적다는 얘기야. 삼만 원. 이게 이게 십이 년 전에 이게 만들어진 거야. 십이 년 전에.
어, 내 생각도 좀 그렇거든. 이게 해마다 물가 상승률이 있을 것인데 삼만 원이면
이천오백
뭐
일 박 이 일 하는데
오늘 우리는 괜찮아.
아니 아니 이렇게 아니
일 박 이 일 하는데 삼만 원 갖고 먹고 간다고 소리 생각하면
그러면 뭐 오만 원, 십만 원 올려서 일 년 아니 일 년, 일 년, 일 년에 회비인데.
에이,
너무 많이 올리면 안 되고 한 오만 원 올렸다가
그리고, 그리고 잠깐 잠깐만 해보면
그래 유지는 돼 이렇게 해도 삼만 원 해도 유지는 해간데 좀 어려운 점이 있지.
어, 이게 사실은 이게 우리 일반 회비 한 오만 원으로 이제 정액하고 나머지는 좀 잘 나가는 친구들이 차주금이 맨날 좀
그러니까 찬조금 없으면 안 된다니까.
아니,
지출이 얼마인데.
지금도
아니,
찬조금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.
그걸 올리는데 지금 전기에 딱급 삼천하고 보통 예금 천이백하고 돈이 사천이백오십여만 원이 지금 남아 있는데
아니 근데 정확히 정확히 한 정확히 한 번.
사천이백.
삼천만 원은 지금 어디 어디로 어디로 들어가 있고?
원래
그거는
천이백 천이백오십원 어디로
정하영이
옛날부터 예탁이 있거든.
옛날부터 돼 있는 거고
사천이백오십이 현재 있다는 얘기네.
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회비를 인상하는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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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도 내가 얘기하려고.
생각을 해.
자, 내가 오늘 저기 두 가지를 상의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이게, 이게 또 십이 년 전에 이거 모아진 돈이잖아, 그지? 십이 년 전에 십이 년 전에 이 사실 이 돈이면 큰 돈이야. 지금은 다 돈 나가냐 이거.
그때는 지금 이자가 엄청 많이 녹아 이자를 갖고 행사비가 거의 충당이 했는데
글쎄,
지금 이 이야기 십이 년 전에 맞나?
일 점 팔.
우리 이게 주체하고
우리가
십이 년 전에 뭐 모인 돈은 삼천만 원이지.
삼천만 원
삼천만 원 그거
삼천만 원.
그게 주체하고 주체하고 남은 금액을 예탁해 놨는
천이백만 원은
그때
거라니까.
그거는 천이백오십만 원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?
삼천만
올해서 올해 내가 받을 때 이 년 전에 받을 때
다- 다 같은 거예요.
그 삼천만 원만 제껴놓고 나머지 돈을 갖고 한 거지.
이백오십만 원 받았거든. 이걸 인수를 받았거든. 그런데 이제 경택 회장이 사백오십만 내고 이제 여럿이 이제 협찬금이
그래.
아, 천이백오십만 원 지금 우리 우리 우리가 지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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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운영하는 자금이네.
각지에서 내가 모은 거지, 응, 내가 할게. 응, 뭐 요 작년부터 해,
이거는-
많이 늘어났다는
늘어났-
많이 늘어났는데.
이, 이 상태에서도 많이 늘어났다는 이 이야기거든 지금.
천이백오십만 원 이거는 지금 저 우리가 계속 지출하고 하는, 하는 돈이잖아 이거는. 이거는 일단 건드리면 안 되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물론 좀 시, 시기적으로 좀 많이 늦었는데 음, 내가 지난번에 그 강하게하고 몇 사람 만나서 내가 그런 제의를 한번 했거든. 이게 지금 은행에서 잠자고 있는 돈이잖아. 어? 이거 활용을 하자. 사실 요거 십이 년 전에 요거 조금 활용을 했으면은 좀 전략적으로 좀 투자를 했으면은 아마 지금 큰 돈 됐을 거예요. 은행에 해놓으면 사실 이거 뭐야 이자 일 년에 몇 푼 나와야.
올해는 일 점 팔 퍼센트.
아무런 그 예? 보탬이 안 돼. 앞으로 십 년 가도 마찬가지야. 앞으로 십 년 가도.
그래도
이거, 이거 나도 뭐 할 거야 이거. 삼천만 원인데 천이백오십만 원 이거는 건드리면 안 되고 이건 어차피 우리가 써야 될 돈이고.
이천만 원에
그래 예탁금 삼천만 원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?
그렇지. 음. 정기예금 해놓은 걸 이거를 차라리 저, 저 풀어서 투자를 하자는 얘기.
근데 이 투자하는 것도 어.
내 얘기 들어봐. 나는 나는 내 욕심에 쌍백에다가 쌍백에다가 지금 저 빈집들 많이 많이 이렇게 찾아보면은 한적한데 좀 예?
음.
그 괜찮은데 그런 걸 일단 좀 사놨다가 그 한 조금 삼천만 원 정도면은 찾아보면 있을 거야 분명히. 제약이가 면장이니까 쭉 둘러보면 있을 거야. 사놨다가 우리가 기회가 되면은 우리 우리들만의 이거 공간을 하나 만들자는 거야. 그 투자한다고 절대 손해 볼 건 없어.
근데 그걸 해놓으면 관리가 또
은행에 있는 것보다 아니 일단 일단 이제 돈이 안 되니까 그런 걸 찾아서 그, 그, 그런 쪽에 투자를 해놨던 얘기야.
자, 그거는 차후에 차후에
네? 차후 가지고 이런 이런 자리 아니면은 얘기가 될 수가 없어요.
오늘 총회 자리에서 삼천만 원 가지고 그런 식으로 투자하자 하면 참만.
이 돈 가지고는 그게 힘들 것 같은데.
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묶으라면 지금 이런 자리 아니면은 어느 누구든 이거는 얘기를 못 해.
삼천만 원 가지고 그거 못 산다, 요새.
할 수가 없어.
육천만 원은 해야 된다. <laughs> 그래서 요새 비싸졌어 땅이.
아니 이제 그거를 풀란 얘기야. 근데 어차피 지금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거든 이게.
음.
어차피 내가 이거 토대를 만들어 놓으면은 차기 회장이 와서 어? 얼마든 일을 할 수 있단 말이야.
그걸 토대를 만들자는 얘기야 오늘.
의견을 제시하는 거지, 의견을.
어?
음,
내가 지난번에 제약이하고 몇 명 만났을 때 그런 얘기, 내가 그 제안을 했거든. 근데 옛날부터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, 근데 어느 누구도 나서서 이걸 얘기를 못 하는 거야.
음.
어? 근데 총회에서 이게 안 되면은 우리끼리 만나서 이게, 이게 될 수 없는 일이거든, 이거.
아, 그래서 이제 방금 이제 저, 저 우리 사무총장님 말씀하셨는데 지금 삼천만 원 가지고는 촌에 쌍백에도 집 사고 그 살고 딴다.
아니, 그, 그, 그거는 알아, 알아, 알아보면 되지.
아, 그래 그걸 그래 없는데 삼천만 원.
우리가 뭐, 저, 우리, 우리, 우리 공간을 만들었는데 꼭 굳이 시내에 어디 좋은, 목 좋은 데 할 필요는 없거든.
아, 그래 그건 없는데
응. 근데 이걸 안 풀면은 결국은 어느 누구도 손 못 대거든. 이거는. 어떻게 손 댈 거야?
아니.
이런.